자, 들어와. 뒤로 와. 이쪽에 쭉 서봐. 자, 이게 부채살이야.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부위인데 저평가받은 부위로 충분히 훌륭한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를 먼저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네, 손질할게. 손질할 때는 이제 이 근막 걷어내는 게 되게 중요해. 걷어내야지 이게 질기게 씹히는 게 없겠지?
예.
됐어. 자, 여기서 한번 이제 잘라볼까요?
예.
이제 얘네들을 구워봐야겠죠?
예.
고기를 구울 때는 뜨거운 팬과 뜨거운 오일이 가장 중요하겠지?
예.
후추, 소금 이렇게 한번 쓱 해봐. 안 달라붙지?
예.
자, 이때 올리는 거야. 자, 중요한 거 옆에 봐봐. 고기가 익어가는 게 정확하게 올라오지?
예.
아, 이 정도 좋아.
와.
그리고 나는 좀 맛을 더해주고 싶어. 버터. 그리고 버터 흘리지 않게 막아줘. 막아주고서 살짝 내려. 올려줘.
와.
버터 녹지?
예.
내려오지?
예.
여기다 끼얹어 주는 거야.
냄새. 미쳤는데?
자, 이제 조리가 끝났어. 내가 원하는 상태가 나왔어. 5분 정도 레스팅을 할 거야. 5분. 잘 봐. 흔들리는 거 보이지?
예.
결을 지나가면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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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클릭 하면서 지나가는 게 느껴지는 거야. 대박. 어떤지. 안 뜨겁지? 미지근하지?
예.
레스팅한 거 자른다.
와우.
완벽한 미디움 레어거든? 먼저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우.
와.
어때?
맛있습니다.
맛있어?
예.
자, 그러면 이제는 여기서 고기 굽기.
예.
굽기를 한번 차이를 둬서 한번 구워보자.
예.
항상 안 달라붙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
예.
Rare, medium rare, medium, medium well. 차이가 보이시나요?
자, 이 가운데 보면 이걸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앞에 있는 애들은 힘줄이 얇아서 씹을만 해.
예.
근데 뒤로 갈수록 두꺼워지지. 힘줄이.
예.
얘를 발라. 취식 가능하게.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지만 너무 두꺼우면은 힘들거든.
네.
자, 고기 굽기에 가장 중요한 건 뭔 것 같아? 텍스처를 결정하는 거, 맛을 결정하는 거, 불이야 다.
예.
집에서 많이 연습해야겠다.
예, 알겠습니다.
그지?
예.
일단 간단한 기준을 정해줬어요. 고객이 원하는 굽기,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 거기에 걸맞는 본인이 선택한 사이드 디시나 가니쉬, 그거를 뭐 너무 자유롭지 않은 정해진 규칙 안에서 재밌게 한번 놀아봐라 라는 미션이었죠.
상차했고요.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집에서부터 준비하고요. 볶아서 먹고 기록 남기고 한 번 구울 때 세 개도 구워보고 두 개도 구워보고 하나도 구워보고 센 불에 구워보고 다 했거든요. 생각대로 조금 되더라고요. 뭐 스튜디오 불이 어떻든 뭐 어느 정도는 맞출 수 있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하루에 많게 하면 3번 하고 어쩔 땐 잘 나오고 또 어쩔 땐 똑같이 해도 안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었죠. 다 동일하게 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 저녁 12시고요.
셰프님이 알려주신 대로 고기의 날은
이제 이거를 좀 썰어가지고.
매일매일 했었는데요. 이제 친구 가게 영업 안 할 때 주방을 빌려서 한다거나 저희 집 주방에서 연습을 했었어요.
매일 새로운 ENA.